심화학기 발표를 하게 된 이현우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번 심화학기의 목표는 정해진 시간 안에 완성하기, 자신만의 SD 스타일 만들기, 채색 스타일에 익숙해지기로 첫 번째 목표는 공통 목표이며 다른 두 개의 목표는 개인적인 목표입니다. 심화 과제는 2주에 캐릭터 하나를 디자인하는 것으로 진행되었으며 저의 캐릭터 컨셉은 까치, 요리사, 탐정, 헤비메탈입니다. 첫 번째 까치입니다. 작업 시간은 총 9시간 30분이 소요되었습니다. 작업물입니다. 캐릭터성을 부여하기 위해 소품을 추가하여 작업했습니다. 두 번째 요리사입니다. 작업 시간은 총 8시간 소요되었습니다. 작업물입니다. 재질에 따른 반사광에 신경을 써 작업했습니다. 세 번째 탐정입니다. 작업 시간은 총 7시간 30분이 소요되었습니다. 작업물입니다. 전체적인 명암의 명도 차이에 유의하며 작업했습니다. 네 번째 헤비메탈입니다. 작업 시간은 총 11시간 30분 소요되었습니다. 작업물입니다. 형광의 느낌을 주기 위해 다양한 레이어를 사용하며 작업했습니다. 전체 작업물입니다. 전체 작업 시간의 평균은 9시간에서 9시간 30분 정도로 하루 3시간씩 작업한다고 가정했을 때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는데 3일에서 4일 정도가 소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심화학기 전과 후의 작업물입니다. 전과 비교했을 때 더 선명해지고 입체감이 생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